한국도 서울 사람, 경상도 사람 다 성격과 분위기가 다르잖아? 북한도 지역별로 이미지가 있다던데 알고 있었어? 먼저 평안도, 옛부터 행정중심지였고 지금도 고위층이나 엘리트가 많은 지역이라 똑똑한 척한다, 잘난 체한다는 이미지가 있어. 말투나 태도도 도도하다는 인식이 좀 있음. 한국으로 치면 서울 느낌일까? 그 다음 황해도, 농사랑 어업 중심지라 사람들 왕래도 많고 수다스럽고 장사를 잘한다는 이미지, 유머 감각도 좋고 잽싸다는 말도 나와. 말이 빠르고 억양은 부드러운 편. 강원도는 산 많고 고립된 마을이 많아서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조용하게 살았고 그래서 인내심 강하고 말없이 깊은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어. 좀 더 차분하고 느긋한 스타일. 함경도는 옛날부터 힘든 일이 많이 있었던 곳이라 말수가 적고 강하고 충직하다는 이미지가 있어. 근성 있다, 기세가 세다는 말도 나와. 마지막으로 양강도, 북한에서도 가장 추운 지역 중 하나야. 생존력 강하고 조용하고 외부에 의존하지 않으려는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. 좀 더 단단하고 자기 안에 집중된 스타일. 물론 이건 사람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 같다고 볼 순 없지만 이런 이야기가 은근히 돌아다닌다는 건 그만큼 지역색이 진하게 살아있다는 거 아닐까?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